힘들겠다고요? 그러면 500은 이거 무조건 나간다 보시면 돼요. 그럼 500 잡시다. 500 잡으면 그냥 43% 정도. 이것도 괜찮죠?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지방에 위치한 빌라 경매 물건의 투자 방법을 다루고 있습니다. 특히 외곽 빌라의 특징을 정확히 이해하는 것이 투자 성공의 핵심 포인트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빌라 경매 투자 시 꼭 유의해야 할 사항과 실질적인 인사이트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이 정도로 이런 수익형 부동산에 대한 인기가 많이 좀 떨어졌다. 지금은 전 국민들이 아파트만 보고 있어요. 근데 이게 또 다시 초저금리가 되면 결국은 수익형 부동산들 쳐다본다니까요. 아까 물건 보시는 게 하나 있더라고요. 저 괜찮게 보는 건데. 빌라. 빌라는 다들 별로죠. 빌라. 천안 빌라 별로예요? 다음 주에 서울 빌라 좀 할까요? <laughs> 아니 뭐 서울 빌라 뭐 보면야 뭐 볼 거 천지지. 근데 문제는 시세 파악하기가 조금 어렵잖아요. 이게 빌라 같은 경우에는 아파트랑은 좀 많이 다르죠. 그죠? 그래가지고 정확한 시세 파악하기가 좀 쉽진 않거든요. 아니 물론 시세 파악하기 어려우니까 그 안전마진 고려해가지고 주변에 거래되는 거 대비 한 뭐 3, 4천 더 싸게 적는 거지만. 네, 그죠? 그러면은 잘못 살 가능성이 좀 적긴 하겠지만 그래도 시세 파악이 좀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가서 현장도 많이 좀 봐야 되고 그런 유사한 물건들이 얼마에 거래가 되는지도 좀 봐야 되기 때문에 서울 물건을 보면 진짜로 현장 가야 돼요. 근데 천안은 대략적으로 제가 어느 정도는 그래도 야 이거는 이 정도 가격이면 임대 놓을 수 있다. 야, 이 정도 가격이면 매매된다. 그래서 얘는 구성동에 있는 빌라거든요. 감정가 1억이고요. 건물 면적은 50제곱미터예요. 근데 50제곱미터면은 좀 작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24평형 아파트 생각하면 전용 면적 59제곱미터잖아요. 근데 얘는 빌라인데 50제곱미터야. 그러면 좀 작을 것 같죠. 근데 보니까 얘가 방이 3개에 화장실이 2개야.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이거는 그러니까 발코니를 만든 다음에 확장을 좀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보통 빌라에는 그런 경우가 별로 없어가지고 얘가 만약 50제곱미터면 진짜 이게 방 3개를 만들 수가 없어. 근데 아마도 그러한 방법을 쓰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권리 분석을 해보면 이게 말소기준 등기고 말소기준 등기 이후에는 다 소멸되고요. 지금 보니까 소유자분이 거주하고 계세요. 소유자분 명도하면 되는 거고요. 감정가 대비해서 4,900까지 떨어졌는데 여기에 시세 어떻게 파악하실 거예요? 근데 일단 위치는 봐야겠죠.
여기 구성동인데 웨딩베리 아시나요? 웨딩베리, 핀스커피. 여기 핑크뮬리 심어놔가지고 가면 예, 이뻐요. 예. 보통 여기 구성동 주변이 다 전원주택 단지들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예. 여기도 다 전원주택 단지고, 지금 빌라 바로 앞에도 이렇게 전원주택이 있어요. 아, 고급지죠. 이 나무 이런 거 어떻게 이렇게 관리하는지 모르겠어요. 딱 여기 가가지고 어떻게 쫙 가면서 리모컨 딱 누르면 이게 쭉 올라오죠. 예. 쭉 올라오고 들어가서 쭉 내리면, 야, 멋지지 않나요? 정원 관리하시는 분도 둬가지고 이렇게 정원 이렇게 쫙 이렇게 또 깎아주고. 아, 여기 목련도 피네요. 예, 목련도 피고. 그 바로 앞에 있는, 예, 빌라. <laughs> 그 바로 앞에 있어요. 이렇게 얘야. 예, 여기에 2층. 2층인데 엘리베이터가 없어요. 엘리베이터가 없으면 2층이 로얄층인 거 아시죠? 제일 비싸. 2층이. 2층, 3층. 1층은 그래도 좀 그렇고. 그래서 2층 가장 좋은 층인데, 얘 그러면 시세를 어떻게 파악하냐면, 여기 그 빌라는 여기 보니까 그건 없어 또. 뭐 네이버 부동산에는 안 나와 있는데, 얘가 국토부 실거래가를 이렇게 연동해가지고 이렇게 해놨거든요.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내용을 편집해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실어준 거예요. 그래서 봤더니 얘가 양지 그린빌이라는 애인데, 여기 보시면 거래가 활발하진 않아요. 이게 빌라가 거래가 활발하면 그게 이상하지. 전체가 한 16세대밖에 안 되는데 그게 어떻게 활발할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보통 보니까 1년에 한 개 정도, 19년도에 한 2개, 뭐 17년 이렇게 거래가 됐어. 근데 얘는 좀 이상하죠. 얘는 좀 빼야 될 것 같아. 5천만 원은 좀 말이 안 되잖아. 그죠? 보통 그러니까 1억 2천, 예전에 처음에 이제 새 집일 때는, 그러니까 한 3년 차 정도 됐을 때는 한 1억 2천에서 1억 1,500 이 정도 거래가 됐나 봐요. 근데 지금은 얼마 정도? 그러니까 22년도에 9,400, 한 9,500 정도가 거래가 됐다. 그럼 지금도 한 2, 3년 정도 더 지난 거잖아요. 그러면 9,000 어때요? 9,000. 9,000 되겠죠? 그럼 9,000 된다고 했을 때 9,000을 보고 만약에 6,000에 받았어. 괜찮잖아요. 그죠? 그리고 여기 또 실거래가를 보니까 전세가 얼마냐면 전세가 7,000이야. 그러면 예를 들어서 7,000 이하로 받았어. 한 6,500에 받았어. 그러면, 예, 그러면 취득세 내고 뭐 내고 하면 한 6,600, 6,700 정도 되죠. 그러면 전세 놓으면 300 받는 거야. 그리고 받고 있다가 어떻게 해요? 2년 정도 전세 줬다가 2년 정도 후에 뭐 한 8,500, 9,000 이 정도 팔면 괜찮지 않나요? 아니면 별로예요? 이거 말고 그러면 좀 수익형 부동산 쪽으로 바라보는 거지. 월세 수익. 그럼 월세는 어느 정도 나오나?
그러니까 이 빌라를 사람들이 되게 좀 무시하는데 지금 있잖아요. 서울에서도 경매 하시는 분들 보잖아요. 대부분 빌라밖에 안 봐요. 왜냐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이게 비싼 걸 떠나서 매매가 대비 경매가가 큰 메리트가 안 보여요. 근데 빌라 같은 경우에는 잘만 사면 매매 사업자 내가지고 뭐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잘만 사면 한 3억짜리 뭐 2억 5천 뭐 이렇게도 잘 사시더라고요. 그러면 한 20% 정도 싸게 사는 거잖아. 그죠? 자, 그러면 월세 한번 봅시다. 월세. 자, 월세도 활발하진 않아. 보니까 2016년도에 한번 1000에 45 정도 거래가 되고 1000에 50, 다 1000에 50이네. 그죠? 23년도 4층, 23년도에 2층, 24년도에 1층, 1000에 50. 자, 그럼 1000에 50. 그러면 좀 보수적으로 해서 1000에 45. 그러면 어때요? 1000에 45. 한 6천 정도 받았다고 하면 6천만 원짜리 45. 별론가? 그럼 5,500. 5,500에 45. 수익률 한번 볼까요? 한 5,500. 5,500 빌라는 1.1%죠? 뭐 법무비, 명도비 얼마 줄 거예요? 지금 채무자분 살고 있어. 아까 우리 배웠잖아요. 채무자 살고 있어. 지금 15평이야. <laughs> 평당 10,000원 해가지고 15만 원? 그냥 3만 원 정도 해봐요. 그러면 3만 원 하면 45만 원? 아, 50만 원. 아, 50만 원 괜찮다. 사람들이, 저는 그래서 명도비를 조금 여유 있게 책정을 하고 대신에 입찰가를 더 낮춰서 받죠. 그러면 어차피 투자하는 입장에서는 똑같거든요. 그래서 저는 넉넉하게 100. 야, 이건 진짜 100은 많이 쳐졌죠? 아까 공부한 거에 비하면. 네. 100. 그럼 대출이 80%가 나오냐, 이 5,500에 80% 나오냐가 이제 관건인데, 얘가 감정가가 1억이거든요. 근데 감정가 1억이고, 이제 주택수에 따라 좀 다르긴 한데, 감정가의 70%에 빼기 방공제 2,500. 이게 나와요. 그럼 이게 4,500이야. 4,500이랑 그 낙찰가의 80 중에 작은 거. 어떤 게 작아요? 그러면 80% 나오네? 그죠? 4,400 나와. 그럼 초기 투자 금액이 1,300만 원 정도. 월세 아까 45만 원 잡았죠? 물론 이제 여기에 그것도 포함될 수 있지. 이사비 줬는데 이사비 주고 내보냈더니 도배, 뭐 장판 조금 해야 될 것 같아. 그다음에 뭐 이주 청소 정도. 저는 뭐 그래도 이게 지은 지가 이 정도면 거의 준신축이거든요. 11년 됐으면. 빌라 중에 11년 됐으면 어떨 것 같아요? 아, 괜찮아요. 깨끗해. 네, 이 정도 깨끗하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1000에 45. 그러면 뭐 어디가 잘못됐어요? 아, 왜 이렇게 나오는지 알겠다. 이 실투자 금액이 그러니까 1000에 45 받잖아요. 그러면 이제 실투자 금액이 아까 초기 투자 금액이 1,300만 원이었었는데 여기에 임대보증금을 1,000만 원을 받으니까 이제 실투자 금액이 300밖에 안 되는 거지. 그러다 보니까 이제 수익률이 100%를 넘어가는 이런 기현상이 이제 <laughs> 발생. 100% 괜찮아요? 실투자 금액 300.
<laughs> 네. 1000은 힘들겠다고요? 그러면 500은 이거 무조건 나간다 보시면 돼요. 그럼 500 잡시다. 500 잡으면 그냥 43% 정도. 이것도 괜찮죠? 근데 아까 여기에 이제 뭘 해야 되냐면 도배장판, 그냥 리모델링. 리모델링이 얼마가 들어갈지가 이제 좀 관건이긴 해. 네, 리모델링, 예, 150. 도배 장판. 뭐 할 건? 또 뭐 할 건데 150이에요. 도배 장판. <laughs> 아, 유주청소. 아, 유주청소. 아, 싱크대 시트지. 화장실은 할 거 못 해. 그 정도면. 화장실 할 거면 뭐 하냐면 그거 있죠. 욕실장. 그 정도? 그거 셀프로 하면 뭐 한 5만 원이면 할 수 있으니까. 그 정도 하고 수전, 예, 수전들 뭐 이런 거, 예, 하면 그런 거 셀프로 좀 해가지고 그럼 150 좀 잡자고요. 야, 그럼 150 했는데 이거 월세 50 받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깨끗한데? <laughs> 자, 이제 됐습니다. 네. 그러면 43%. 월세 수익률도 괜찮죠? 근데 보통 빌라를 월세 투자한다고 했을 때는 월세 수익률만 보고 접근하는 건 아니잖아요. 뭔가 하나 더 기대하는 거 있죠. 뭐 기대해요? 재개발을 기대하잖아. 아니, 왜 천안 왜 무시해? 재개발 벌써 몇 개가 지금 재개발이 됐는데 그 추진 중인 데도 많고. 근데 얘는 아까 우리가 본 것처럼 재개발하는 것보다 어떻게 하죠? 재개발할 것보다 그냥 주변에 논밭이 많이 있으니까 예, 논밭 그냥 하면 되죠. 예, 그래서 이 구성동이라는 동네가 이 구성동이지만 구성동이라는 동네가 이런 데 있잖아요. 홈플러스 앞에 여기도 다 여기 재개발 구역이에요. 여기 보면 뭐 써 있잖아. 포레나 천안 그래가지고 여기 이 부분 있죠. 여기 재개발 구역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빌라를 월세로 계속 가져가다 보면은 결국은 재개발까지도 바라볼 수 있는데 얘는 글렀다. 그래서 이거 이렇게 약간 외곽에 있는 이런 빌라들은 수익률이 월등하게 높아야 돼. 그렇죠? 근데 43%면 저는 충분히 월등하게 높다고 보여집니다. 어때요? 이 정도면? 근데 이게 주변에 이제 부동산이 없다는 게 또 흠이야. 이 주변에 없어요. 이 주변에 어디 있어? 그러면 결국은 그러니까 여기 말고 이 시내 안쪽으로 들어와야 아마 부동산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에 뭐 호반 아파트 있는 데는 대부분 부동산 하시는 분들이 아파트만 하지. 예, 그래서 빌라 얘기하면 아마 잘 모를 수도 있다. 그러면 차라리 빌라 하실 거면 이 동네, 예, 이 동네 가서 시세를 알아보거나 하면 아마 그분들이 봤을 때 방 3개 화장실 2개면 충분히 여기에서 좀 깨끗하다 그러면 여기에 있는 손님을 여기 손님 왔어? 그러면 충분히 이리로 돌릴 수도 있죠. 그러니까 애가 없는 신혼집이거나 아니면은 애들이 다 이제 컸어. 20살 이상 다 돼가지고 다 이제 다 분가했어. 그런 사람들은 충분히 여기로 넘어올 수도 있죠. 가격이랑 그 다음에 주변 환경, 공기 좋잖아요. 전원주택도 있고.
자, 그래서 저는 이 정도면 괜찮다. 그러니까 이게 시내에 있는 것들은 경쟁이 조금 있을 수 있지만 약간만 이렇게 외곽으로 빠지면 이런 거를 되게 싸게 살 가능성이 높단 말이죠. 4일 남았어요. 조사할 시간 내일밖에 없어요. <laughs> 내일 못하면 월요일이어가지고. <laughs> 네. 맞죠? 29일 월요일이죠? 내일 조사 못하면 월요일 날밖에 없어서 조사할 시간이 없어요. 근데 저는 충분히 조사를 잘 못했더라도 5천 중반, 한 6천 안쪽으로만 받으면 충분히 메리트 있다고 전 보여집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부동산 경매 투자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 앞으로도 이와 같은 영상의 시청을 희망하시면 구독 부탁드립니다.